취뽀 취업 리스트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등급이 도대체 몇인지 이걸 집에서 3분 만에 확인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걸 알고 있으면은 중소, 중견기업, 공공기관 취업 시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대한기계설비 건설협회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네이버에 그대로 대한기계설비 건설협회 검색하시면 돼요. 두 번째, 상단의 유지관리자 메뉴를 선택을 해서 온라인 경력신고 교육신청 시스템을 들어갑니다. 세 번째, 회원가입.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등급에 대한 모의 산정뿐만 아니라 실제로 경력신고 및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회원가입이 필수입니다. 네 번째, 상단의 경력신고를 클릭하셔서 자격 등급 및 모의 산정으로 들어갑니다. 다섯, 시작 전에 꼭 알아야 되는 핵심 포인트입니다. 바로 기계설비 기술 자격과 학력 오른쪽에 있는 인정 여부 체크입니다. 이 체크박스는 내 자격증을 기준으로 등급을 산정할지 아니면은 학력을 기준으로 산정을 할지 고르는 거예요. 둘 다 비교해보고 더 높은 등급이 나오는 쪽을 체크하는 게 필요합니다. 사람마다 자격증 등급이나 학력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뭐가 더 높게 나오는지는 한번 직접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여섯, 기술 자격 선택. 본인이 가진 자격증의 등급 중에 최고 등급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기사, 기능사, 산업기사 이렇게 소지하고 계시다면 가장 높은 등급인 기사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기계 설비와 관련된 자격증만 선택을 가능한 점 참조 바랍니다. 그리고 자격증이 아니더라도 건설기술인협회 등급이 있다면은 그 등급으로도 선택이 가능해요. 일곱 번째, 학력. 학력은 본인의 최종 학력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전문학사, 학사, 석사 이 모든 과정을 다 밟으셨다면은 제일 높은 등급인 석사를 선택하시면 돼요. 여덟 번째, 기계설비 관련 경력 입력입니다. 여기서 많이 헷갈리실 수 있어요. 바로 기계설비 관련 경력만 인정이 되며 자격증 취득 전의 경력인지 취득 후의 경력인지에 따라서 인정해주는 비율이 달라집니다. 그리고 그 경력이 어떤 것인지에 따라서 인정해주는 경력 기간이 또 달라져요. 그러니 본인의 경력이 어떤 것에 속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 가장 정확한 방법은 협회에 전화를 해보는 것입니다. 이렇게 모두 작성이 되셨다면 마지막에 모의 경력 산정을 누르시면은 본인의 등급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등급은 어떻게 활용할까요? 건축물의 연면적에 따라서 선임 가능한 유지관리자 등급이 달라집니다. 즉, 등급이 높을수록 더 커다란 시설의 현장에 선임이 가능하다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등급이 높을수록 취업, 이직 시 훨씬 유리하다는 것입니다.
다만 대기업과 같은 곳은 사실 이러한 유지관리자 등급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고 보통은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 또는 공공기관의 시설관리직에서 이러한 등급을 요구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등급 모의 산정하는 법을 빠르고 쉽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혹시나 헷갈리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모두 취뽀!